중국 업체들과의 경쟁에서 밀린 글로벌 업체들은 최근 사업 전략을 전면 재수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산 자동차가 자국 자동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인데요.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인 중국이 수입차의 무덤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중국산 차량의 판매가 급증하면서 글로벌 자동차 업체의 대응도 제각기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동차 강국인 대한민국의 고민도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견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바이든 행정부가 지난 오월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네 배나 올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중국산 전기차를 대상으로 보조금 조사를 개시한 이유 집행위원회는 팔 개월 만인 올해 유월 중국산 전기차 재조사에 따라 이십육에서 사십팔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기존의 십 퍼센트의 관세에서 대폭 인상하기로 한 것인데요. 중국은 관세가 확정되는 것을 막기 위해 이유 국가들을 대상으로 협상을 펼치고 있고 실제로 최고 관세율이 아주 약간 낮게 조정된 상태입니다. 중국 정부가 어느 정도 중국 자동차 업체에 보조금을 지급하며 후방 지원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미국과 유럽연합이 전보다 크게 올라간 관세를 매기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는 것은 그만큼 중국산 자동차가 자국 자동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인데요. 중국산 자동차는 십여 년 전만 해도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중국에선 자동차 산업이 이천 년대 이후 급속도로 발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중국의 자동차 수요는 백만 대를 조금 넘는 수준에서 이천사 년 오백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최고점을 찍은 것은 이천십칠 년으로 이천팔백팔십만 대가 팔립니다. 중국이 이렇게 빠르게 자동차 산업이 성장한 배경에는 고속 경제 성장이 있겠지만 현지에 진출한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의 영향도 컸습니다. 폭스바겐, GM, 토요타, 현대차 등 자동차 강국인 독일, 미국, 일본, 한국을 대표하는 업체는 중국의 현지 합작사를 설립해 영업에 나섰습니다. 상하이 폭스바겐, 베이징 현대 등이 대표적이죠. 중국은 자국 산업이 경쟁력을 갖추기 전에는 글로벌 업체의 선진 기술을 배우고 자국 업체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산업별로 합자회사를 만드는 것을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의 경우도 마찬가지였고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 지분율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조건으로 합자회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회사의 기술력을 밑바탕으로 중국 자동차 업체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업체도 중국이라는 큰 시장을 확보하려는 목적이 컸던 만큼 중국 업체와의 협업은 서로에게 윈윈이 됐습니다. 합작사는 물론 합작사를 통해 브랜드를 알리며 중국에 진출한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에게 중국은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독일 브랜드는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일본 브랜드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의 시장을 차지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중국 시장이었지만 이천십칠 년 중국 정부가 신에너지차를 국가 핵심 전략으로 삼으면서 중국 업체들의 대약진이 벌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급상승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겼고 올해는 칠월까지 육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중국에서 팔린 자동차 세 대 중 두 대를 중국 브랜드가 차지했습니다. 제조업체들의 돈줄이던 중국 시장이 이제는 벗어날 수 없는 수렁이 되고 있는 건데요. 대표적인 브랜드가 독일 대표 자동차인 폭스바겐과 미국의 자존심 GM 등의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폭스바겐은 중국에서 자동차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놓치지 않았으나 지난해 처음 비와이디에게 밀렸습니다. 중국의 부진으로 폭스바겐은 십오 년 만에 첫 분기 실적 적자를 기록했고 최근 팔십칠 년 만에 독일 공장의 문을 닫기로 했습니다. 지엠은 이천십칠 년 중국에서만 사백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판매했으나 작년에는 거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파산 이후 처음으로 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했는데 중국의 영향이 절대적입니다. 중국의 사업 수익성이 떨어지면서 쉽게 철수를 고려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중국이 전기차 제조와 수출의 글로벌 허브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에서 밀린 글로벌 업체들은 최근 사업 전략을 전면 재수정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스웨덴 자동차 업체 볼보인데요. 최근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차종을 순수 전기차로 바꾸겠다는 계획을 최대 십 퍼센트 정도는 하이브리드 차량이 될 수 있다는 여지를 뒀습니다. 미국 포드는 전기차 관련 지출 비율을 줄이기로 했고 전기 에스유브이 개발도 취소했습니다. 대형 전기차 개발을 축소하고 저가형 전기차 개발에 우선순위를 두겠다는 방침도 밝혔고요. 일부 글로벌 완성차 업체는 중국 자동차 기업과 손잡거나 중국에 대한 투자를 늘려 중국 기업의 전기차 노하우를 배우고 역으로 해외 시장 진출의 발판을 삼겠다는 의사도 내비치고 있습니다. 미국 스텔란티스는 중국 립모터의 지분을 사들이고 합작사를 설립해 중국 외 지역에서 립모터 차량의 수출, 판매, 제조 등에 대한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르노는 경차인 트윙고의 전기차 모델 개발을 위해 중국 엔지니어링 기업과 협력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모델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벤츠도 중국에 백사십억 위안, 약 이조 육천억 원을 추가 투자해 전기차 모델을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만든 중국 전기차로 인해 자동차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갈수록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보입니다.